구 번 표는 통열량계를 이용해서 물질 X를 연소시킬 때 발생하는 열량을 측정하는 실험에서 얻은 측정값과 열량 계산에 필요한 자료를 나타낸 것이다. 자, 물질 X 일 몰을 연소시킬 때 발생하는 열량은, 자, 지금 X의 질량을 육 그램을 넣은 겁니다. 온도 변화는 사 도가 되겠고요. 물의 질량이 있고 물의 비열, 그 다음에 통열량계 열용량이 있죠. 그쵸? 자, 그럼 얘는 음, 물이 얻은 열량과 통열량계가 얻은 열량을 더해줘야 됩니다. 물이 얻은 열량은 물의 비열 사 점 이 곱하기 물의 질량 이 곱하기 온도 변화 사 더하기 통열량계가 얻은 건 통의, 통열량계 열용량, 이건 비열 곱하기 질량 한 거죠. 십일 점 육 곱하기 온도 변화 사. 자, 요거 계산해 주면은 얼마가 나오느냐? 팔십 나옵니다. 팔십. 팔십 킬로줄이다. 근데 문제에서는 일 몰당이라고 했죠. 지금 얘는 화학식량이 육십인데 육 그램을 넣었으니까 영 점 일 몰 넣은 겁니다. 그럼 여기 나누기 영 점 일 몰을 해주면 얘는 팔백 킬로줄 per 몰이 된다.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.